안녕하세요. 명품 옷수선입니다. 참 오랜만이죠. <laughs> 자, 이번에는 모자 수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자가 두 개네요. 자, 두 개. 자, 이 모자 두 개인데요. 모자가 좀 크대요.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실로 이렇게 꼽아져가 있죠. 딱 모자를 써보니까 딱 이만큼이 커요. 자, 이 모자는 전체 합쳐서 뭐 반 인치 정도 조금 더 되는 거고, 자, 이거는 보니까 1인치 정도 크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 모자 수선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 모자는 어디서 오셨느냐면 서울에서 왔어요. 자, 유튜브를 보고 모자 수선하는 곳이 있나 하고 여러 번 문의를 하셨고, 문의하시고 나서 오늘 찾아오셨어요. 모자를 들고. 그래서 이 모자를 고친 다음에 택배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모자는 어떻게 수선해야 되느냐면, 여기 보니까 가운데에 이 마크가 딱 새겨져 있죠. 그래서 이 가운데는 뜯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이 마크가 이렇게 딱 있는데요. 자, 이 마크가 여기 안 새겨져 있다면 뭐 이 정도는 중간에서 줄여주면 일이 쉽죠. 한 번만에 끝나는데, 이거는 가운데가 이렇게 마크가 완전 새겨져 있기 때문에 수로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양옆에서 조금씩 8분의 1씩 줄여서 4분의 1씩 이렇게 줄여줄 거예요. 자, 그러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보니까 모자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스테치 두 줄로 되어 있죠. 이렇게. 그럼 스테치 두 줄 뜯어야죠. 요만큼 정도 뜯을 겁니까? 양쪽 다. 그리고 안쪽에를 뒤집어 보면 이렇게 고무줄 밴드가 들어있죠. 그리고 안에는 보니까 이렇게 자기 로고가 쓰여진 테이프로 이렇게 마감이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걸 뜯어야 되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수선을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하자면, 이거를 합쳐서 반인치예요. 합쳐서 반인치. 그럼 얼마나 작겠어요, 그죠? 그럼 그래도 이 모자가 크니까 아마 이 모자를 가지고 외국으로 골프 치러 가시려나 봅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이걸 뜯을게요. 자, 뜯는 과정이랑 만드는 과정, 시간이 조금 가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안에 고무줄은 양쪽에 두 번 이어줄 수가 없죠. 한 번에 처리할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선에서 여기 선까지 고무줄을 여기까지 뜯겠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양쪽 스테치를 뜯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고무줄을 한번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무줄을 여기서 이렇게 뜯어요. 스테치를 뜯어서 이렇게 하면 고무줄이 분리가 되죠. 이렇게 고무 밴드.
이렇게 하는 것들은 전에 이렇게 하는 것들은 이 속에다가 그거를 넣어주는 방법도 써봤어요. 고무줄로 한번 밴딩만 처리를 해줘도 이거 맞았는데, 그거를 생각을 못했네요. 그럼 이거는 그냥 뜯어서 줄여주는 방법을 하겠습니다. 자, 중간을 거쳐서 여기까지 와야 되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뜯었어요. 그죠? 이 고무줄 분량도 이거 줄이는 만큼 이만큼 줄여줘야 되죠. 그래서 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양쪽 여기를 뜯어야 되죠. 그럼 여기를 뜯어서 수선을 좀 어렵게 하고 있는데요. 자, 기왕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져 있는 테이프 쳐져 있는 부분 있죠. 여기만 뜯을 겁니다. 양쪽에 여기 있는 테이프 선만 뜯을 거예요. 자, 뜯어졌습니다. 또 이쪽에만 뜯을 거예요. 자, 상표도 같이 붙여가 있네요. 상표는 나중에 이쪽에 붙여도록 하겠습니다. 모자에서는 본인들이 상표를 중요하게 생각하죠. 뜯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안쪽에 처리해져 있는 이 테이프를 요 구멍 있는 선까지만 뜯겠습니다. 이건 아주 미묘하게 작게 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뜯어 볼게요. 자, 뜯었어요. 뜯으니까 박음선이 나오죠. 자, 그래서 양쪽 다 뜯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송곳으로 뜯을까요? 송곳이 어디 갔나? 여기 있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송곳으로 이렇게 뜯어 보겠습니다. 자, 이만큼만 뜯을게요. 이만큼만 뜯어도 돼요. 왜냐하면 끝에까지 올라가면 박음질하기 힘들죠. 그리고 아주 미묘한 양을 줄이기 때문에 끝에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죠. 그리고 여기도 뜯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깔끔하고 깨끗하게 처리해 줄 수 있는가? 천을 줄이고 난 다음에 뭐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줄이겠어요.
뜯는다고 이 꽁다리는 이 부분까지 실이 빠지면 아주 곤란하죠. 왜냐하면 나중에 이거 받기가 스테치 받기도 곤란하고요. 미싱 들어가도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뜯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자, 이렇게 뜯어주니까 여기 이렇게 이음선이 나오죠. 자, 그럼 여기에서 줄일 분량만큼 양쪽으로 나눠진 분량만큼 줄이겠어요. 8분의 1씩 줄이면 반인치가 4분의 1이 되죠. 반인치니까 양쪽에서 8분의 1씩 맞잡고 줄이면 되죠. 자, 빨간 것을 해볼 건데요. 자, 둘 중에 이 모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둘 중에 이 빨간 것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다 방법은 똑같아요. 그래서 실을 갈아 끼우고요. 자, 파란 것을 하려고 실을 갈아 끼웠는데 빨간 것이 먼저 뜯어졌네요. 그래서 빨간 것으로 하고 끝내겠습니다. 빨간 것 제일 합당한 실을 이렇게 딱 준비하고, 자, 모자 수선은 여러 번 올라가 있죠, 유튜브에. 근데 이제 올라왔으니까 또 새로운 것이 올라왔으니까 새 것이 올라왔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빨간 실을 갈아 끼우고, 자, 깨끗이 처리하는 방법이에요. 이건 다른 게 없죠. 안에 시접 처리해 놓은 것을 고르게 해주는 것이 관건이고, 마지막 부분에 잘 해주는 게 관건이죠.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실을 끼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실을 갈아 끼웠네요. 자, 실이 잘 빠져 올라왔습니다. 잘 올라왔어요. 자, 그럼 이제 박아보도록 하죠. 자, 실 땀수를 좀 줄이고요. 이 양쪽 부분 뜯어놓은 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 맞잡고 8분의 1씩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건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동그라미 있는 이 선에서부터 이렇게 줄일게요. 자연스럽게 줄여줘야 되죠. 그럼 이렇게 해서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8분의 1씩 박아 내려오면 양쪽에서 4분의 1씩 반인치가 줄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다 박았습니다. 그럼 이걸 뜯어야 되죠. 그럼 또 여기를 갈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뜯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시접을 고르게 잘라 주겠습니다. 자, 한쪽 줄이고 있어요. 이렇게 줄였어요. 그리고 이 시접을 이렇게 갈라주죠. 이렇게 손으로 갈라서 예쁘게 해주고, 나중에 한번 다리미로 달아볼게요. 그리고 이거를 이 중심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얹어주는 게 중요하죠. 중심에 잘 맞춰. 그래야 스티치가 고르게 딱 때릴 거죠. 자, 이건 처리하는 건 이걸 해놓고 난 다음에 양쪽을 다 박아서 정리를 해놓고 난 다음에 줄 분량을 이렇게 딱 정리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걸 뜯고 좀 많이 줄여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줄였어요. 조금 많이 줄여진 것 같아요. 조금 덜 줄여야 되겠어. 하도 미묘하게 줄여서. 그럼 조금 더 작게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에 조금 더 줄인다는 게 조금 더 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자, 모자는 이 손님 머리에 딱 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잘 준수하게 지켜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만 덜 줄여주겠습니다. 조금 많이 줄인 것 같아요. 그래도 머리 부분은 아주 예민하죠. 조금만 낀다거나 조금만 크다거나 이러면 머리가 <laughs> 예민하게 움직이니까 이거를 아주 8분의 1도 안 되는 분량을 다시 키워줬어요. 이렇게 다 뜯어줄게요. 자, 잘 하는 것보다 못했을 때 다시 하는 게 더 어렵죠. 뜯는 게 더 어렵죠. 이렇게 뜯었어요. 자, 뜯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시접을 뜯었으니까 고르게 잘라 주겠습니다. 고르게 잘라 주고요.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이제 다 박았어요. 그죠? 그러면 지금 우리는 겉에서 스티치를 놔야 하는데, 요거 있죠. 이거를 고르게 잘 중간에 잘 맞춰줘야 여기가 안선이 이쁘게 되겠죠. 자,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다리미로 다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놓고, 자, 대스망에다 이렇게 딱 펴고 여기를 이렇게 다려 봅니다. 그러면 펴졌죠? 펴졌죠? 다렸습니다. 그죠? 다렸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이거를 가운데다 중간에 이렇게 잘 놔줘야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손으로 씻치든가 어떻게 하든가 방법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 이 보니까 한쪽 시접은 요 안으로 썼어요. 어찌 됐든지 간에 이렇게 해서 해줘야 되는데 저는 여기다가 그걸 해서 할 거예요. 모자는 약간 빳빳해도 괜찮죠. 그래서 여기다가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양면 테이프에 붙여서 정면을 바르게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테이프를 이렇게 발라 볼 거예요. 중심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발라서, 자, 고르게 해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테이프를 발랐어요. 그죠? 테이프를 바르고 싹 이렇게 한 다음에 밑을 잘 갈라줬어요. 그죠? 잘 갈라주고 이 테이프를 떼고, 자, 여기를 잘 맞춰줘야 되죠. 그럼 요 중심에다가 이렇게 딱 맞추고 이렇게 이렇게 딱 펴서 이 중심에다가 딱 펴서 이 시접이 잘 가려지고 지도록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참 잘했죠. 그럼 이게 이렇게 붙여졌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붙여놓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뒤에서 스티치만 잘 고르게 놔주면 되겠죠. 잘 됐어요. 이렇게 한번 싹 붙여볼게요. 다리미로. 아, 됐어요. 그럼 이렇게 됐어요. 자, 됐죠. 그럼 뒤집어 볼까요? 그럼 이렇게 보면, 자, 여기가 이제 싹 펴서 스티치만 이쁘게 놓기만 하면 되죠. 자, 이런 방법으로도 머리를 써서 하면 어때요? 스티치도 이쁘게 안 해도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겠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한쪽 했어요. 그럼 나중에 이렇게 펴고 스티치를 이 선을 따라서 한 줄, 두 줄 놔둔 모자가 이제 됐죠. 그럼 이쪽도 그렇게 해볼게요. 자, 아무리 분량이 작아도 한쪽에서만 하면 대칭이 달라지죠. 중간하고 양쪽 대칭이. 그래서 양쪽에 똑같이 4분의 1씩을 줄여서 반인치를 줄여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또 여기를 또 다림질을 해보겠습니다. 모자가 동그랗기 때문에 일반 밑에다 놓으면